델타 변이 확산세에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지자 국내 증시도 변동성이 높아졌습니다. 다만 오늘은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상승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롯데쇼핑이 사모펀드와 함께 가구업계 1위 기업 한샘을 인수합니다. 인수를 위해 약 3천억 원을 출자할 계획입니다. 금리 인상으로 대출 규제가 강화됐는데 전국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2주 연속 오른 것으로 나타납니다. 정부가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대출 규제를 계속 강화하고 있습니다. 규제가 장기화될 경우에 미분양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서정덕입니다. 코로나19 델타 변이 바이러스 우려에 글로벌 경기 둔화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국내 증시 역시 변동성이 커진 상황 속 오늘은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며 상승 반전엔 성공한 모습인데요. 한 주간의 증시 흐름 앵커 리포트에서 짚어드립니다. 코로나19 델타 변이 확산에 따른 미국 경기 둔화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 속 지난 8일 발표된 연준의 베이지북에서도 경기 둔화에 대한 부분이 상당 부분 재확인됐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9일 유럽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동결하며 팬데믹 긴급 매입 프로그램 속도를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ECB 총재는 이것이 테이퍼링 시작이 아닌 재조정 수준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다만 이는 긴축의 첫걸음이란 분석이 나오며 미국 테이퍼링에 힘을 실었습니다. 또한 세인트루이스와 뉴욕 연방은행 총재가 테이퍼링 필요성을 재차 강조하며 연내 시행 가능성은 여전히 높은 상황입니다. 이에 이번 주 코스피는 2.35% 하락한 3125.76포인트에 코스닥은 1.51% 하락한 1037.91포인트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한 주간의 수급 동향을 살펴보면 코스피는 개인이 대량 매수에 나선 가운데 기관과 외국인이 매도했고 코스닥도 기관과 외국인이 매도한 가운데 개인만이 매수했습니다.
오늘 상승 반전에 성공하긴 했지만 네이버와 카카오가 플랫폼 규제 우려에 큰 폭의 조정을 겪었습니다. 지난 7일 금융당국의 금소법 위반 우려 해석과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발언, 방송통신위원장의 카카오티에 대한 규제 고려 발언 등이 주가에 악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NC소프트의 신작 블레이드 앤 소울2의 예상밖 부진에 주가가 연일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하반기를 책임질 대표작에 대한 실망감과 무리한 과금 체계 등에 대한 불만이 커지며 주가 부진이 이어졌고, 이에 NC는 자사주 매입을 밝혔지만 효과도 크게 보지 못하며 주가는 장중 한때 60만 원 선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증권업계는 국내 주식의 상승 동력 부재는 주가 상승을 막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다만 글로벌 경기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 지수의 하방을 지지해 줄 것이라며 박스권 내 등락을 전망했습니다. 서울경제TV 서정덕입니다. 롯데쇼핑이 사모펀드와 함께 가구업계 1위 기업 한샘을 인수합니다. IB업계에 따르면 사모펀드 운용사 IMMF 프라이빗 에쿼티는 롯데쇼핑을 한샘 경영권 지분 인수에 함께 참여할 전략적 투자자로 결정했습니다. 롯데쇼핑은 IMMP가 설립하는 사모펀드에 2,995억 원을 출자하는 방식으로 인수에 참여할 전망입니다. 최종적으로 한샘을 인수할 경우에 롯데 유통망과 한샘의 상품 경쟁력이 결합돼 다양한 분야에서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로봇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현대자동차 그룹에 인수된 뒤 처음으로 기자들과 만났습니다. 양사의 첫 번째 협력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이 외에도 창고 자동화, 휴머노이드 로봇도 공개했습니다. 정세미 기자입니다.
로봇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지난해 출시한 로봇개 스팟입니다. 로봇 팔을 장착한 스팟 암이 자연스럽게 맞물려 움직입니다. 비전 카메라로 경로와 장애물의 높이를 인지한 후 데이터를 통해 이동하는 방식인데 향후 자율주행차 개발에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차그룹이 지난 6월 인수를 완료한 로봇 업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오늘 오전 온라인 미디어 간담회를 열고 로보틱스 사업 비전을 공개했습니다. 양사의 첫 협업은 스팟을 통한 생산시설 점검입니다. 로버트 플레이터 보스턴 다이내믹스 CEO는 스팟 로봇을 현장에 배치하기 위해 협력하고 있다며 보안 솔루션으로의 활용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창고 자동화 목적으로 개발된 로봇 스트레치는 내년 출시가 목표입니다. 트럭과 컨테이너에서 상자를 내리는 작업을 사람 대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적용 분야를 넓혀 스마트 물류 산업을 위한 end-to-end 솔루션으로 확대합니다. 미래형 이족보행 로봇 아틀라스의 모습도 공개됐습니다. 아틀라스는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높이 1.5m, 무게 89kg에 28개의 유압관절을 갖춰 걷고 뛰는 건 물론 점프 등의 복잡한 동작도 가능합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스팟에 이어 스트레치 판매가 본격화되면 손익분기점을 넘어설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현대차와의 자율주행 제품 개발 협업과 인재 교류의 가능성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서울경제TV 정샘입니다.
고승범 금융위원장이 5대 금융지주 회장들을 만나 가계대출 관리에 전력을 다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 이달 말 종료 예정인 코로나 대출 만기 재연장 여부에 대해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고려해 방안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윤다혜 기자입니다.
고승범 위원장이 오늘 서울 중구 은행회관에서 취임 이후 처음 5대 금융지주 수장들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고 위원장은 5대 금융지주의 가계대출 취급 현황을 살펴보고 철저한 가계부채 위험관리를 주문했습니다.
가계부채 문제 관리 문제는 뭐 다들 가계부채 관리가 강화돼야 된다는 데 대해서 뭐 동의들을 해주셨고 직접 챙겨보시겠다고 그리고 뭐 5, 6% 선에서 관리하겠다고 했는데 가능한 한 6% 선에서는 관리가 될 수 있도록
금융당국은 올해 초 모든 금융권의 가계부채 증가율을 5에서 6%로 제시했습니다. 국내 금융권 가계대출 중 절반 가까이는 5대 금융지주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고 위원장이 첫 만남부터 이들에게 가계부채 관리를 주문한 이유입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이달 24일 종료를 앞둔 코로나 대출 만기 연장과 상한유예 조치의 처리 방향도 논의됐습니다. 만기의 경우 업계에서도 이견이 없어 재연장의 무게가 실립니다. 다만 이자 상한 유예 조치는 금융지주들의 입장이 엇갈리고 있어 당국에서 절충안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그 어려움을 충분히 고려한 그런 방안을 만들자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방향으로 만들 겁니다. 최근에 또 어려운 상황이고 하니 그냥 연장하자는 의견도 있고 부실 문제 등에 대해서 부실 가능성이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고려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그런 의견.
고 위원장은 이자 상한 유예가 연장이 된다면 연착륙 방안을 종합적으로 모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대출 만기 연장과 이자 상한 유예 추가 조치 여부는 다음 주 결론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제TV 윤다희입니다.
금리 인상에 따른 대출 규제가 강화되고 있는데 아파트 매수 심리는 2주째 강해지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조사에 따르면 이번 주 전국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108.4포인트로 전주 대비 0.3포인트 올랐습니다. 이는 2주 연속 오른 수치로 서울은 5개 권역 가운데 동남권이 소폭 하락한 것을 제외하면 전 권역이 전주보다 올랐습니다. 부동산원은 매물 부족과 기준금리 추가 인상 우려 등으로 거래는 줄었는데 강남북 인기단지에서 신고가 거래가 이어지며 집값 상승세가 유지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수도권은 탈서울 이주 수요에 광역급행철도 등 교통호재 등이 꾸준히 수요를 끌어들이고 있고 3기 신도시 택지 추가 발표에 따른 기대감이 더해지며 매수 심리가 가라앉지 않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정부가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규제 강도를 높이고 있죠. 최근 대출 고삐를 죄며 분양 시장에도 적지 않은 파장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송승현 도시와경제 대표 연결해서 대출 규제에 따른 분양시장 영향 짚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네.
분양시장 좀 여쭤볼게요. 분양 단지마다 뭐 지금 수십 대 1에서 많게는 수백 대 1까지 청약 경쟁이 엄청난데 일단 왜 이런 현상이 나오는지부터 짚어주실까요?
많은 보도랑 우려가 있는 그런 요인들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선호도에서 나타나는데 몇 년 전보다 상승한 새 아파트의 기능성이라든지 커뮤니티 이런 것들이 좋아졌기 때문에 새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지금 전세난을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 부분 있습니다. 이런 전세난, 또 주택 공급 부족에 대한 우려, 그다음 분양가 통제에 따른 시세 차익 등을 기대를 하시는 수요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고 또 청약시장에서 이런 요인들이 과열 현상으로 나타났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씩 따져본다라면은 지난 7월 말에 시행을 한 그 임대차법 같은 경우는 이런 그 부작용들이 상당 부분 많이 노출이 됐어요. 계약갱신 청구권을 통하고 또 전월세 상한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급격한 전세 가격을 상승을 했고 또 계약갱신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전세 매물 자체가 품귀 현상들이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전세난이 현재도 지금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에 올 가을 같은 경우는 서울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6,300가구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를 해도 작년이 한 7,700가구 정도가 됐었는데 한 1,000가구 정도가 줄었다라고 보여지고 또 전국 물량에서도 상당 부분 축소된 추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런 물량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전세 가격을 상승시키는 동력으로 작용을 했고요. 또 재고 시장에서도 높은 거래세 때문에 물량들이 나오지 못하는 그런 구조가 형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 물량들에 대한 그 향후에 나올 수 있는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들을 하고 또 수요자들은 그런 시장의 분위기라든지 정책의 변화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데 국토부 장관께서도 최근에 매물 잠기 현상으로 인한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그 내용 때문에 거래세를 낮춰서 뭐 매물을 시장에 좀 유도를 해야 된다라는 지적에 대해서도 사실은 좀 부정적인 입장을 피력을 했어요. 그러면은 매수를 기다리는 그 대기 수요자 같은 경우는 재고 시장에서 물량들을 찾을 수 없으니까 분양 시장을 바라보게 되고 또 이런 분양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정부의 규제 기조에 따라서 뭐 작년부터 주택도시보증공사의 고분양가 통제도 있었고 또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또 부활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시세 대비해서 분양 가격이 상당 부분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청약 시장의 열기가 올랐고요. 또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분양이 계속적으로 흥행을 하다 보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도 사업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마케팅이라든지 또 주거 상품을 개발을 해서 주거의 질을 올렸기 때문에 수요자들이 분양시장에 뭐 관심을 갖게 되고 이런 관심도가 분양의 성과에서도 나타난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한마디로 다양한 지금 이유로 해서 새집 선호 현상이 지속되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금융권 보면 뭐 NH농협은행 시작으로 대출금지 지금 선언한 곳들이 속속 등장을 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분양받을 분들 중에서는 야, 이러다가 나 대출 못 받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가능성이 현실에서도 좀 나타나고 있죠.
예.
네, 지역 농협, 뭐 축협 같은 경우도 뭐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대출 전면 중단을 했고요. 또 이게 주택담보대출뿐만 아니라 또 활용을 했었던 신용대출 같은 경우도 지금 신용대출 한도도 축소를 했고요. 그다음에 연소득도 제한을 뒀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출을 줄이라는 당국의 권고를 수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지적하신 것처럼 이런 중단 사태가 현실화가 현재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광교 같은 경우도 중도금 집단 대출이 막혔고요. 또 LH에서 하는 그 분양주택 같은 경우도 대출에 대한 그 불투명성이 생겼습니다. 또 공공분양 아파트도 중도금 집단 대출이 뭐 마찬가지로 불투명한 그런 상황이 됐고요. 이런 것들이 어떤 부분에서 나타나냐면은 LH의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도 금융권의 중도금 집단 대출 규제로 인해서 중도금 대출이 현재 불투명한 상황이다. 대출 불가 시 자력으로 납부해야 한다는 공지도 있었습니다. 이런 지금 상황 안에서 은행도 현 상황에 대해서 확답을 주기가 굉장히 어렵죠. 지금 대출 관련된 관계자들 이야기 안에서도 대출 나온다고 해도 뭐 입주 시점에 대출이 나올 수 있다고는 장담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집값이나 대출 한도에 따라 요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상황을 살피는 상황이라고 보는데 이게 지금 그래요. 그 중도금 같은 경우가 생각보다 그 대출에 대한 총량이 엄청나게 많은 상황에서 저금리로 나가다 보니까 덩치는 크고 뭐 실속이 별로 없는 거라서 중도금 집단 대출이 약간의 좀 희생양이 된 거 아니냐라는 의견도 그 금융 관련된 곳에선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대출 규제 장기화되면 분양시장 타격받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 나와요. 자기 자본만으로 분양대금 다 마련하기가 쉽지 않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어렵죠. 네, 어렵습니다.
예.
지금 그래서 비판 나오는 게 그거예요. 지금 청약시장에 무주택 서민의 기회장인데 대출 막히면은 계속 지속됐던 현금 부자들만을 위한 그런 시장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건설사 같은 경우는 뭐 중도금 마련을 해야지 부담감을 덜어주는데 이런 대출 규제라면은 수요를 줄일 수밖에 없고 또 분양시장의 타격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중앙은행에서도 지금 추가금리 인상을 예고를 하고 있고 시장에서도 일정하게 그 시그널을 받아들이고 있어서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금리를 올린다면은 분양시장에 직접적으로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금력이 좀 부족한 중소형 건설사는 뭐 중도금 대출 안 된다면은 신규 분양하는 것들을 뭐 중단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수도권이나 지방 같은 경우 분양할 때는 분양성이 확실하지 않다라면은 사업 진행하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지금 그 뭐랄까 분양가 그 분양을 받고 나서 집단 대출이 불가능하면은 이 정당 계약 진행하면서 중도금 대출 여부 확정 못 짓는 또 당첨자 계약 포기하는 경우도 속출하지 않을까라고 판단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과잉 공급으로 자칫 이어지고 미분양 사태가 다시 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이 부분 마지막으로 좀 짧게 여쭤볼게요.
네, 3기 신도시나 도심 내 공급이 많이 일어나면은 또 아파트 공급 쏟아지는 지역은 청약 대기 수요 충분히 해소할 수 있을 거로는 보여져요. 그러니까 물량 폭탄이 있으면은 청약 시장은 식어갈 텐데 이게 다양한 시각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뭐 건설사 입장에서는 앞으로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고 또 노후 아파트가 있는 곳들에 새 아파트 수요가 있는 곳에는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입주 물량이 많거나 사업성이 좀 결여된 곳, 또 수요자 선호도들이 높지 않은 곳 같은 경우, 또 소득 계층이 뭐 상당 부분 분포되어 있지 않는 곳 같은 경우는 과거보다는 청약 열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사업하는데 좀 열악한 분위기로 흘러갈 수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부동산 시장이 한창 뜨거운데요. 상황들 그리고 전망까지 짚어봤습니다. 송승현 도시와 경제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기도 의왕시의 미래형 아울렛 타임빌라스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생태 휴양도시라는 지역 특색에 걸맞는 자연 친화적 설계를 담은 아울렛이라고 하는데요. 김수빈 기자가 직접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자연 채광이 그대로 들어오는 통유리 건물. 그 앞에는 시원한 물줄기가 나오는 작은 분수와 초록빛 잔디밭. 오늘 정식 오픈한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타임빌라스의 첫 인상입니다. 경기도 의왕시에 위치한 타임빌라스는 시간과 별장의 합성어로 시간도 머물고 싶은 공간이란 의미입니다. 연면적은 약 17만 5,200제곱미터 규모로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 총 4개 층에서 245개의 브랜드가 입점했습니다. 개폐형 천장과 폴딩 도어가 모든 매장을 인도어화해 날씨에 구애받지 않는 게 큰 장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울렛 자체가 자연에 둘러싸여 방문객들이 산책을 하는 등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단순 쇼핑 공간을 넘어 가족 소풍이나 휴식을 즐길 수 있는 힐링 공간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힐링 명소에 도전하는 타임빌라스의 시그니처 공간은 투명한 유리온실을 연상시키는 글라스빌입니다. 글라스빌 옆에는 자유롭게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잔디광장인 플레이빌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특히 아쿠아파크 등 다양한 놀이시설이 갖춰져 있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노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아울러 가족 단위 고객을 겨냥한 골프와 유아동 매장 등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눈으로 보는 아이쇼핑 대신 퍼팅장 등 제품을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공간들도 눈에 띕니다.
고객분들이 오랜 시간 동안 시간을 즐겁게 보내는 것이 가장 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체험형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서 고객분들이 얼마만큼 새로운 경험을 하느냐에 대해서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타임빌라스는 차량을 이용할 경우 서울 강남과 잠실에서 30분, 경기도 분당 수원 등에서 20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롯데는 우수한 접근성을 바탕으로 타임빌라스를 경기 남부 지역을 대표하는 명소로 키우겠다는 포부입니다. 서울경제TV 김수빈입니다.
정부가 지난 7월 중단된 비대면 외식 쿠폰 사업을 오는 15일부터 재개합니다. 정부는 오늘 이억원 기획재정부 1차관 주재로 정책점검회의를 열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비대면 외식 쿠폰은 배달앱을 통해 2만 원 이상 음식을 4번 주문하면 10,000원을 환급받는 제도입니다. 이외에도 정부는 재난지원금 지급 속도를 높이고 카드 캐시백 사업은 다음 달 사용액부터 시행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지난달 국내 주식시장에서 외국인 자금이 5조 원 넘게 이탈했습니다. 오늘 한국은행이 발표한 국제금융 외환시장 동향에 따르면 8월 중 외국인 국내 주식 투자 자금은 약 5조 1,600억 원이 빠져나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달 대비 45.42% 증가한 금액으로 지난 5월 이후 넉 달째 순유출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은행은 국내 코로나19 재확산과 반도체 업황 부진 우려 등이 순유출 규모를 키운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잘 익은 사과들이 상자 안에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자는 성냥갑입니다. 러시아 영구 동토층에 지어진 시베리아 도시인 야쿠츠크의 농장에서는 진주만한 크기로 자라는 사과 품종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크기가 너무 작아 성냥갑 하나에 20개가 너끈히 들어갑니다. 서리에 강한 난쟁이 사과나무 묘목이 열매의 크기를 줄여 추운 환경에 적응한 겁니다. 이 지역은 겨울에 영하 60도까지 떨어질 정도로 극심한 기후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농장 주인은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크기는 작지만 실제로 사과 맛이 난다면서 작은 사과를 한 움큼씩 먹어보였습니다. 애초 이 농장 주인은 사과잼을 만들어 판매하려고 했지만 먹거리보다는 주로 장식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이 미국과 캐나다, 영국 등에서 레이밴과 함께 만든 스마트 글라스 레이밴 스토리를 출시했습니다. 이 안경은 착용자들이 음악을 듣고 통화를 하거나 사진과 짧은 비디오를 캡처하고 동반 앱을 사용해 페이스북에 공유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가격은 가장 저렴한 모델이 299달러, 우리 돈으로 약 35만 원입니다. 페이스북은 스마트 선글라스를 새로운 메타버스 시장에서의 무기로 삼을 계획입니다. 가상 물체를 착용자의 현실 세계관에 겹쳐 보이게 하는 진정한 증강현실 안경을 목표로 했습니다. 페이스북 최고 경영자인 마크 주커버그는 모바일 이후에는 스마트 글라스 시대가 될 것이라고 장담하면서 메타버스, 즉 공유된 가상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팀을 꾸리고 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테슬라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가 3분기 차량 인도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해 글로벌 반도체 부품 수급난을 극복하고 전기차 생산을 최대 한도로 끌어올려야 한다고 직원들을 독려했습니다. 머스크는 현지 시간으로 9일 직원들에게 보낸 내부 이메일을 통해 이같이 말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그는 이번 분기 초 극심한 부품 부족에 시달렸기 때문에 파고가 이례적으로 높다며 3분기 말까지 고객에게 차량을 인도하는 데 차질이 빚어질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어 반도체 부품 수급난 등은 테슬라 역사상 가장 큰 파고지만 우리는 끝까지 해내야 한다며 최대 한도로 생산해 상당한 수준으로 3분기 차량 인도 숫자를 반드시 맞춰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테슬라가 차량 인도 실적을 늘리기 위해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탑재한 모델3 세단을 미국 고객을 대상으로 판매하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SEN 경제라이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